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정부라는 표현은 국민통합정부보다 앞설 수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민통합추진위원회를 중심으로 당선 즉시 국민통합정부 구성에 착수하겠습니다. 그 실행 방안 중 하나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산하의 공통공약 추진위원회를 통해서 각 후보들의 공통공약을 비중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우리는 필연적으로 수많은 갈등을 빚습니다. 통합된 국민의 정부가 돼서 깨끗이 치유하겠습니다. 민생회복 긴급 조치를 단행하겠습니다. 오십조 규모의 긴급 재정명령 또는 추경, 신용 대사면 등을 망라한 과감한 금융정책, 이를 통해서 국민의 피해를 완전히 해소하겠습니다. 영업 제한은 해제하고 부동산 세금, 가스요금, 대중교통요금 등 주요 공공요금을 코로나십구 종식 시점까지 동결하겠습니다. 한반도의 전쟁 위협을 제거하겠습니다. 당선 즉시 미국, 중국, 일본, 북한의 특사를 파견해서 실용적 대북 접근법을 위한 외교 채널을 굳건하게 만들겠습니다. 강력한 자주 국방을 바탕으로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펼쳐서 평화와 공동 번영의 새 길을 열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마지막 순간까지 치열하고 절박한 선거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한 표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 그 한 표로 당선된 대통령 한 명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저 이재명이 직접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